EBS 연계소설 지봉전 같이 보겠습니다. 지봉전은 회절소설이야. 회절이 뭐냐면 절개를 훼손한다. 누구 절개를 훼손하고 싶어요? 이미 훼손된 절개에는 관심이 없어요. 이런 사람 절개나 관심이 있지. 그러니까 너무 잘났고, 아, 진짜 진짜 잘생겼고, 뭐 엄친아에다가 똑똑해. 와, 근데 제가 여자도 안 만난대. 그러면은 무너뜨리고 싶거든. 왜? 우리 다 무너져 있으니까. 얘도 끌어내리고 싶거든. 혹은 속이 좀 검어 보여. 근데 겉으로는 위선적인 것 같아. 그런 사람도 까발리고 싶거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회절소설은 둘 중에 하나야. 자, 여러분은 지봉전이 이 케이스인지 이 케이스인지를 봐야 돼. 자, 여러분 보세요. EBS에서도 똑같은 소리를 합니다. 자, 여기 뭐라 하는지 봐봐. 위선의 탈로 아니면 취약성의 인정이래. 전자는 감추려던 것이 탄로 나서 조롱의 대상이 된다. 희화화의 대상이 된다 이거예요. 후자는 타인의 취약성을 인정하지 않는 경직된 모습을 보이다가, 그러니까 자기 말만 맞는 거야. 유교 보이거든. 완전히 그러니까 꼰대 그 자체거든. 그랬다가 아, 아니구나 하는 걸 깨닫고 타인에게도 자신에게도 관대한 태도를 갖게 되는 이런 의식의 성장 과정이 있구나 라고 한다면 이 사람은 희화화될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놀릴 이유가 없다고요. 위선자는 놀릴 이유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보통 이런 위선자 유형의 회절소설 같은 경우에는 막 거의 그냥 마지막에 빨개 벗어요. 그러니까 알몸으로 등장하고 막 그래. 그러한지 아닌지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공간의 이동이라는 말도 있고 한양, 평양, 한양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양, 평양, 한양으로 가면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지. 여러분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하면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 원점 회귀형 구조는 완전히 그냥 특징적으로 나오는 어떤 주제의식이 있어. 이거 일단 팁으로 한번 가지고 가시고 또 봐봐. 이 인물이 어떤 사람들이 나오는지를 제가 3명을 소개해 드릴게요. 지봉, 이수강, 효종, 백옥 이렇게 나오거든? 효종, 그래 봐. 임금이야, 임금. 뭐야 이게? 여러분 보세요. 지봉전이죠. 효종전이 아니죠? 지봉전이기 때문에 지봉이가 회절할 거야. 지봉이가 무너질 거야. 그러면 우리는 지봉이를 무너뜨릴 사람이 필요해. 근데 효종이 지봉이를 꼬셔서 지봉이를 무너뜨리고 하는 건 조금 이상해. 여러분 그렇게까지 선진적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효종이 백옥을 시켜서, 누가 봐도 기생 이름 같죠? 시켜서 지봉이를 무너뜨리는 거야. 아, 도대체 왜? 임금이 도대체 왜? 그러면 일단 정리부터 하고 가자면 지봉 이수강은 회절 당하는 사람입니다. 회절이라는 것을 중심에 두고 볼게. 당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대상자. 그죠? 효종은 회절을 주동하는 사람이야. 주동. 그래서 주모자라고 해볼게요.
백옥은 회절을 수행하는 사람이야. 수행자. 자, 그러면은 이 지봉이가 어떻게 무너지는지를 한번 봅시다. 임금이 밖에 나가보니까 밤에 누가 뭘 하고 있었냐면 자기가 엄청나게 아끼던 신하가 궁녀랑 같이 누워있는 거야, 여러분. 근데 지금 이게 복상이가 그럼 회절했나요가 아니잖아. 복상전이 아니거든? 여러분, 복상이의 사건은 약간 앞에 깔아주는 거야. 지봉이의 회절을 위한 도움닫기. 뭔 소리야? 여러분 한번 보세요. 복상이가 팔을 나란히 베고 잠을 들었어요. 복상이를 얼마나 임금이 아꼈냐면요. 거의 그냥 겸상하는 사이였어. 임금이랑 어떻게 겸상을 해, 얘들아. 그러니까 얼마나 아꼈는지 보이지, 지금. 근데 국법으로서 논할지인데 얘는 죽어야 돼요. 맞잖아. 궁녀는 임금의 여자야. 둘 다 죽어야 돼. 근데 임금은 한삼 한 폭을 잘라서 적삼에 잘랐다 이거야. 잘라서 얼굴을 덮어주고. <laughs> 뭐야, 이거 너무 무섭지 않냐? 얼굴을 덮어주고 나왔다. 그죠? 되게 자애심이 많아 살생하기를 꺼리는 덕과 못된 버릇을 징계하는 마음은 보통 사람보다 크게 뛰어난 것이리라. 아, 서술자가 임금의 성격이 어떠한지를 직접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막 스스로 창조해가지고 아, 이거 너 죽었어 하고 이렇게 덮어준 거 아니다 라고 해야 돼. 알겠죠? 진짜로 자애롭게 아이고 니네들이 그럴 수 있지 하고 덮어준 거야. 두 사람이 잠에서 깨어나서 곧 임금이 다녀간 깨닫고 어떻게 되겠어? 죽었다 하고 그냥 튀어가지고 다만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을 수밖에 없죠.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며칠 지나니까 난리가 납니다. 저 죽여야지 뭐하고 있냐고 난리가 나겠죠, 당연히. 임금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대. 근데 전판서 이수광이 나섭니다. 아, 드디어 나왔네. 주인공 드디어 나왔어. 호가 지봉이며 바르고 곧은 사람이었다. 뭔 얘기할지 느낌 오시죠? 뭐래요? 목 자르래요. 목을 자르래요. 그러니까 국법이 바로 선대요. 그래야지만 된대요. 그러니까 지봉이 그렇게까지 얘기하니까 아니 아주 신임이 있는 사람이었거든. 그러니까 임금도 할 수 없어 이제는. 죽이진 못하겠고 그냥 그래 너 멀리 귀양 가라. 그냥 멀리 귀양 가 있어라 하는 거예요. 둘 다 보내버렸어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어느 날 임금은 여러분 이제 두 번째 장면 일찍 여러 신하들의 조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뭘 하냐면 긴 의자에다가 범의 가죽을 다 깔아놔. 여러분 호랑이 가죽, 호피가 얼마나 비쌌겠어요. 그러면 거기 호피 의자 챌린지를 지금 뭘 하는지 봐봐.
첩이 없는 자만이 요 앞에 와서 앉아봐라. 이게 뭐야 이게? 호피의자 챌린지잖아 지금. 무슨 느낌인 거야 지금? 앞에 무슨 사건이 있었어요? 앞에 복상이 요놈 새끼 죽여라 이런 사람들을 갖다 모아놓고 너네들 중에 죄 없는 자만이 복상에게 돌을 던져라 하는 거랑 다를 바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다들 눈치 보고 있었어. 왜냐면 다 첩이 있거든. 복상이랑 다를 바가 없거든 다. 근데 진짜 없는 지봉이만 나와서 저는 정말로 없습니다 하고 와서 앉아요. 아니, 진짜 넌 신운 아니에요? 지금 임금의 의도가 뭔지 몰라. 뭔지 모르고 정말로 없습니다 하고 앉아버리니까 다들 그래. 넌 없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임금은 더욱 크게 칭찬하고 탄복하였으며 신하들도 진짜 없나 봐 이렇게 고상함이 그 무엇으로도 미칠 수 없으니 감복했습니다. 이거는 약간 논리나 싶은데 지봉이 조정에 들어가면 긴 의자를 내놓고요. 나오면 매달아 걸어놔요. 왜냐면 지봉 아니면 앉을 사람이 없으니까 <laughs> 이렇게 해놓습니다. 차츰차츰 세월이 흘러서 반년이 지났어요. 여러분 여기서 걸렸으면은 그냥 바로 그냥 복상이 데리고 오는 건데 여기 안 됐잖아. 지봉이 때문에. 그러면 누구를 조지면 되겠어? 지봉이만 어떻게 하면 되잖아. 복상 생각해서 마음은 간절하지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 그러면 이제 지봉이한테 뭘 해야 되겠어? 그죠? 지봉이를 불러드립니다. 너 잠깐 평안도 한 달 동안만 갔다 와볼래? 이럽니다. 그리고 내가 이 부채를 줄게. 여러분 지금 이 무슨 떡밥이게? 라는 걸 생각을 좀 해봐봐. 이 부채를 왜 줬을까를 생각을 해봐봐. 알겠지? 그리고 나서 여기를 생략해버리네. EBS에서 여기를 딱 생략해버려요. 무슨 장면? 무너지는 장면. 우리가 다 알고 싶고 너무 궁금한. 그래서 그 지봉이가 어떻게 무너지는데 하는 그 장면이 지금 딱 생략됐어. 자, 그래서 어떻게 된 걸까? 여러분 평양에 딱 도달하는 순간 온 세상 모든 기생들이 다 달려들겠죠. 왜? 교지를 받았거든. 그래서 오빠 이러면서 너무 잘생겼다. 혹시 하겠죠 다. 근데 전혀 넘어가지 않아요. 다 실패. 그래서 안 되네. 이게 또 안 되네 하고 있다가 결국에는 저기 뒷방에 앉아있던 퇴기, 은퇴한 기생이란 거야. 퇴기는. 퇴기 백옥이 나섭니다. 아, 이제 옷을 입고 와. 내가 나설 땐가? 그러면서 다 이렇게 단장하고 이렇게 찡 해가지고 나서는 거 그런 느낌이에요. 막 예쁘게 단장하고 나서서 결국에는 지봉이를 꼬시는데 성공해. 근데 그거를 야 봐봐. 저 지봉이 꼬셨어요 한다고 한들 누가 믿어? 누가 믿어주겠어? 뭐 CCTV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뭐 어떻게 믿어요? 그래서 아까 무슨 장치가 있었어? 부채가 있었잖아. 여러분 부채가 있었어. 그러면 이거 뭘 하면 되겠어? 백옥이 입장에서는 오빠 그 부채 너무 이쁘다. 근데 오빠 나 너무 더운데 부채를 줄 수도 있고, 그죠? 혹은 오빠 지금 떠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사랑은? 그래, 내가 정표로서 부채를 주마 하면서 부채를 주고 떠날 수도 있겠고, 그죠? 어쨌든 부채라는 저 장치가 정말 중요한 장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 뭘로? 임금이 사랑의 장치로, 그죠? 사랑의 그 정표의 장치로 부채를 그렇게 넘겨주게끔 설계를 했구나 라는 거죠. 어쨌든 보세요. 절개를 깨뜨린다 플러스 부채를 넘긴다까지도 나와야지만 되는 말이 맞겠죠? 그래서 어쨌든 잘 봐봐. 이 중략 부분 이후에 나오는 장면이 세 번째 장면입니다. 한양으로 돌아와서 만약에 이 사람이 지봉이가 마음이 너무 구려, 마음이 완전히 그냥 위선적이었는데 겉으로만 그렇게 거짓말하는 사람이었으면 진짜 그 까발림 당하고요, 놀림거리가 되고요, 막 빨개 벗고 돌아다니게 만들고요, 그래요. 근데 전혀 그러지가 않는 모습을 보세요. 너무 솔직해. 소인은 마음가짐이 굳지가 못하여 이번 평안도 행차에서 절개를 깨뜨려 외람되게도 성은으로서 하사하신 부채를 그렇게 홀랑 넘겨버렸습니다. 이럽니다. 근데 임금이 뭐라고 하는지 봐봐. 진짜 칭찬해. 너 정말 충직하구나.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왜 그러는 거야? 자기의 그 계략이 성공했거든. 무슨 계략이었던 거야? 왜 지봉이를 무너지게 만든 거예요? 지봉아, 네가 저기 복상이의 마음을 좀 헤아려 봐라. 그런 유혹이 있으면 어쩔 수가 없다. 이런 거잖아. 그죠? 그거를 너도 한번 느껴봐라. 이런 거죠. 그래서 어쨌든 임금이 그걸 성공했기 때문에 너무 기뻐서 막 술을 줘요. 근데 백옥이를 숨겨놨다가 백옥이가 술을 주게 만드는데 그거를 아직 눈치 못 채고 있는 이 상황입니다. 술잔에 이쁜 얼굴이 막 비쳐. 아우씨, 뭐야, 너무 예쁜데? 나한테까지 이렇게 하실 건가? 아, 이상한데? 얼굴을 한번 봐라 이럽니다. 얼굴을 딱 보니까 백옥이야. 할 말이 없죠, 이제. 너무 부끄러워지는 거야. 그래서 하는 소리를 보세요. 이게 다 큰 그림이셨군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는 부끄럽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 그 뭐가 깨달은 거야. 그래, 인간은 그렇게 어쩔 수가 없는 욕망의 존재구나 라는 거를 본인이 스스로 느끼고 깨달은 거야. 이게 완전히 그 백옥을 불러다 놓고 그냥 확인 사살을 시켜버린 거 아니야. 그래서 임금은 백옥으로 하여금 이공에게 그렇죠, 부채를 돌려주도록 하면서 말합니다. 그래, 이 부채 참 용하구나 이런 소리입니다. 그죠? 임금은 또 이제 자기 뜻을 말하죠. 여러분, 자기 뜻을 말한 이 장면이 왜 중요할까? 잘 봐. 지금 이게 회절이라는 사건을 토대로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잖아. 이게 완전히 사건의 중심이 회절이잖아요. 그러면 잘 생각해보면 지봉이가 이야기하는 것도 중요하겠고 뭐 백옥이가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사실은 이 사건을 주동하는 이 사건의 주모자인 효종의 말이 가장 주제의식을 담고 있는 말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결국 효종은 어떤 사건? 지봉의 회절.
사건에서 지봉이로 하여금 뭘 깨닫게 만들고 싶었던 거야? 경직된 그런 사고방식에서 좀 벗어나서 야, 좀 유연하게 생각을 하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뭐까지 얘기하고 있어요? 고사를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사 인용을 토대로 그래, 옛날에 있었던 그런 영웅호걸마저도 결국에는 다 사람이었다. 다 인간이었다. 지봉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너 정말 잘해. 그런데 너 진짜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고 그런데 복상이가 나의 계집을 희롱하였다고 해서 어찌 그렇게 책망하겠는가. 쟤 어리잖니. 야, 어리면 당연히 그럴 수도 있겠지. 이런 소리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내가 복상을 생각하는 마음은 간절해. 얘 좀 데려오면 안 될까? 너 좀 용서해주면 안 될까? 야, 어떻게 이렇게 자유롭게 얘기할 수가 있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공이 너무 감사하죠. 자기를 깨우쳐줬으니까. 그래서 전하의 말씀이 이와 같으시니 신은 죽어서도 능히 우러러 미칠 바가 못되옵니다 하면서 끝납니다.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 아, 복상이 올라오겠죠. 그죠? 여러분, 전체 줄거리거든? 근데 제가 보여드렸던 EBS에서 이만큼 장면을 이미 다뤘어요. 그리고 여기가 중약 부분 줄거리였고요. 그대로 거기 있네. 또 여기가 중약 후 줄거리 나온 거지. 중약 후 내용 장면으로 나온 거지. 마지막 요 부분. 우리가 능히 짐작 가능한 부분이기도 했어요. 당연히 풀어주겠죠. 근데 여러분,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그래, 효종 실제 인물이야. 지봉이수강 실제 있었던 인물이야. 아, 그러면 이거는 역사인가요? 아니, 여러분, 그러면 이게 역사물이겠지. 지봉전이 아니겠죠. 그래, 인물들, 실존 인물들을 모티프로 따오긴 했지만 그렇긴 하더라도 이거는 실제 있었던 일은 아닙니다. 허구적인 거예요. 그럼 이건 왜 이렇게 한 거야? 쉽잖아. 뭐가 쉬워? 정말 그 자애로운 인물형으로 효종을 드러내기가 쉬워. 왜? 너무나도 이러한 성격으로 유명했던 사람이니까, 당시에. 마찬가지로 지봉 이수광도 이런 성격으로 유명했던 사람이니까. 그리고 너무 잘났어. 무너뜨리고 싶거든. 지봉 이수광을 무너뜨리고 싶거든. 여러분, 지봉 이수광은 지봉유설, 우리가 알고 있는 23학년도 수능 유서, 그 나왔다고 기억나시죠? 그 독서 지문에 지봉유설 있었잖아. 그 지봉유설의 저자예요. 그러면 얼마나 똑똑한 사람이야. 최초의 백과사전을 쓴 사람인데. 그니까 무너뜨리고 싶은 거야. 알겠죠? 그럼 재밌잖아. <laughs> 재밌잖아. 아, 맞아. 재미를 위해서 쓰는 거예요. 알겠지? 자, 그래서 오늘 회절담을 담은 지봉전을 봤는데 회절 주모자가 어떤 의도를 갖고 회절시키고자 하는지가 중요했던 거였고, 회절하는 지봉이는 우스갯거리가 되는 게 아니라 경직된 사고방식이 유연하게 변화하는 깨달음이 있었고요. 이렇게 원점 회귀형 구조가 나온다면 아, 어떤 깨달음을 얻고 다시 돌아오는가를 파악하는 게 다른 소설에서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만큼 이거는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